장민호의 말 없는 행복. 인생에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이 조용하고 섬세하며 깊이 있게 스며드는 그런 순간들입니다. 장민호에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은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말이나 웅장한 선언 없이 단지 한 번의 눈빛, 한 번의 미소, 한 번의 꽉 쥔 손만으로도 세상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행복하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행복에 잠겨 있다는 것을. 따뜻하고 사랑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 열린 결혼식에서 장민호는 길고 장황한 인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상에 소리쳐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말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다가가는 매 걸음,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 하나하나, 손을 꼭 잡는 그 모든 순간이야말로 말로는 담을 수 없는 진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만의 방식으로 전하는 행복 이야기, 조용하지만 섬세하고 진심 어린 방식이었습니다. 수년간 그를 지켜봐온 팬들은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나 지금 행복해요라는 말이 없어도 그는 이미 눈빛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다정한 태도로, 부모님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모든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단 한마디 없이도 장민호는 행복이라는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아마 이것이 수많은 시련을 겪어온 남자다운 장민호만의 특징일지도 모릅니다. 감정을 숨기고 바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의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던 그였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말로는 하지 않아도 우리는 훨씬 부드럽고 따뜻하고 감정이 가득한 장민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감정이 있기에 우리는 그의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말 없는 행복은 공허한 침묵이 아닙니다. 눈빛 하나, 손길 하나, 행동 하나하나에 가득 담긴 진심 어린 감정의 표현입니다. 조용히 식장 한가운데에서 아내의 눈물을 닦아주는 순간, 멀리서 부모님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히는 순간, 친구와 하객들에게 말없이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 모든 장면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장민호에게 있어 행복을 정의하기 위해 굳이 많은 말을 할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진실된 동반자 한 사람, 소박한 가정 하나, 그리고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사실. 그 단순한 것들이 바로 완전한 행복의 의미였습니다. 우리, 그의 삶을 함께 지켜본 이들은 감동적인 연설이나 달콤한 언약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저 오늘의 장민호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말없이 서 있어도 환히 빛나는 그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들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말 없는 행복이야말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짜 감동이었습니다.